기대값이 평균이에요.
기대값이 평균이야.
음. 음.
자, 별거 없어.
됐니?
예.
안 해도 돼?
안 해줘도 돼?
별거 없긴 한데.
응?
오케이, 나왔다.
다 했어, 못했어?
아, 내가 그랬을
그쵸.
표를 그리는 것만 한번 해볼게. 걔네에서 빵 개 나올 수 있고 한 개, 두 개, 세 개까지 나올 수 있어. 두 개 꺼내니까 분모가 오 씨 이야. 다 오 씨 이.
세 개가 어떻게 돼요?
세 개는 뭐예요?
세 개 없네. 두 개 뽑네. 그래. 그러면 얘네에서 빵 개 나오는 거는 나머지 하나니까 일이고 한 개 뽑는 건 삼 씨 일, 이 씨 일이야. 보이냐 뒤에 건영아?
왜
너무 작게 썼다.
네.
얘네 피엑스, X 됐지? 요렇게 쉬운 거 안 나와 시험에.
왜 이씨예요?
오십팔 번 가봐.
삼 씨 아니에요?
오씨인데요.
뭐가?
왜 이씨예요?
아, 이, 여기 삼 씨야. 삼 씨.
아.
세 개니까. 됐지?
이거
오십팔 번 가볼게. 기대값이 평균이야.
이 번이야.
왜 이렇게 많아? 왜?
천오십팔 번 가봐.
응?
이 번이지.
아, 이거 계속 곱하셔야지 아저씨.
얘 곱하면 영이잖아. 얘 육이고.
내가 병신이야.
그럴 수 있지.
역시.
아, 못하겠다.
임의로 공 한 개 꺼내는 거야.
한 개요?
음, 한 개.
기대값이
기대값이 평균이야.
어.
어느 정도 나오니, 어느 정도 기대되니 하는 그 값이 평균이라고.
아하.
모르겠다.
음.
쉽지 않은데.
얘는 금액의 칸을 만들어야 돼, 니네가.
그렇죠.
어, 빠르게 구했다. 오케이.
White, black.
됐니?
네.
봐봐. 흰 공이 네 개고 검은 공이 K개니까 전체 확률이 사 더하기 K분의 사야. 사 더하기 K분의 사가 흰 공 나올 확률이고 검은 공 나올 확률은 사 더하기 K분의 K가 검은 공이야.
그렇죠.
금액에 대한 기대값이니까 금액에 대한 표를 그려야 돼. 그럼 얘네에서 금액에 대한 기대값은 금액 곱하기 확률 사 더하기 K분의 사 더하기 마이너스 삼천오백 곱하기 사 더하기 K분의 K. 얘네의 평균이 몇이란 얘기야? 얘가 이천오백이란 얘기야. 됐지? 계산하는 거야. 산수야. 어렵지 않아.
예.
그 다음 넘어가봐.
아, 왜 이렇게 많아?
하나만 더 할게. 요 유형에서.
야, 유형 왜 이렇게 많아요?
이십이 번?
유형이 많아. 근데 어렵진 않아.
잠깐만, 이거 뭐야 이거?
육십이 번까지 있어.
쉣.
됐니? 육십일 번 해볼게. 육십일 번.
뭐야 여기 있다.
아, 뭐야?
이건 좀 화가 나는데.
아니, 난 그냥 무슨 말인지 진짜 모르겠네.
한글이잖아.
이분의 일 확률로 이십 퍼센트 나온다.
아, 한 백이십 정도?
뭐 미친 소리지?
<laughs> 할 수 있어. 어.
근데 여기서 교집합을 어떻게 알지?
야, 내가 풀어줄게.
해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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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미친 소리.
듣기 싫어.
아, 오케이. 뭔가 알았어. 어,
어, 독립일 때가 무슨 소리지?
이건 뭐야?
일,
하나 다 있어? 오답?
이.
이와 이
오답이 다 있어?
첫째 달에 가격
맞아.
아,
변동과 두, 둘째 달에
아이씨, 똑같은데. 아, 힘드네. 아, 뭐지?
모르겠고 일 번 같아.
백이십이라니까.
백이십이야?
백이십이야. 어, 진짜로?
왜?
아닌가? 몰라.
잠깐만 마라.
오백육십, 천사백사십.
이 번 같은데?
백이십이라니까.
모르겠고 일본으로 가고.
일본어?
해보자. 봐봐. 현재 가격, 가격이 천 원이래. 근데 이분의 일의 확률로 이십 퍼센트 오르거나 이십 퍼센트 하락한대. 지금 금액이 천 원이면 천이백 원이 되거나 팔백 원이 된다는 얘기야. 그럼 이 상태에서도 이십 퍼센트 오르거나 이십 퍼센트 하락할 수 있어. 이해됐지? 얘네 이십 퍼센트 오르면 뭐야?
일사사오 천사백사십.
얘네가 천사백사십 원이고 얘네 이십 퍼센트 떨어지면 뭐야?
구백육십.
구백육십 원이야. 여기서 이십 퍼센트 오르면 구백육십 원이고 떨어지면 육백사십 원이야.
구백육십. 육백사십. 사십.
됐지? 그랬을 때 뭐라 그랬냐면 두 달 후 이 상품 가격이 천 원 이하이면 천 원에서 이 가격을 뺀 금액을 받으래. 천 원 이상이면 받지 않는데.
육십오, 사십.
이해됐어 얘네? 그러면 천 원 이상이면 받지 않는다고 하는 건 얘네 안 받는다는 거 아니야?
어, 그렇죠.
맞아요.
이해됐어? 그러면 얘네는 뭐야?
사십오,
팔십.
사십, 사십. 그러니까 빵원 받을 수 있고 사십 받을 수 있고 쟤네에서 보면 몇이야?
삼백육십.
삼백육십 받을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럼 빵원 받을 확률은 몇이야?
사분의 일,
오르고 올라야 되니까 사분의 일이야. 이해됐어 얘네? 사십 원 받을 확률은 올랐다 내리거나 내렸다 올라야 되니까 걔네 이분의 일이야.
이분의 일.
사분의 일, 사분의 일. 그 다음에 삼백육십 원은 사분의 일이라고 여기에 기대값을 하란 얘기야.
도현이 천재네.
됐니? 첫째 달과 가격 번-, 첫째 달의 가격 변동과 둘째 달의 가격 변동이 독립이란 얘기는 각각 곱해서 확률을 구하란 얘기야.
또 일대다.
여기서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해서 걔네가 사분의 일 나온다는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뭐 특별히 내가 식을 쓰란 얘기가 아니라
확실히 알았죠.
나?
여기서 그냥 기대값 구하란 얘기야.
우와.
됐지?
예.
그 다음에 넘어가 봐.
드디어 영.
팔 번 가봐. 팔 번. 육십삼 번하고 육십팔 번 두 개 해볼게. 육십삼 번 가봐.
예.
검은공개. 아, 이거 좀 쉽다. 육십육 번 하자.
네.
야. 아우, 이거는.
응?
전체 흰 공의 개수야.
알아?
이디피씨.
전체 흰 공이 빵 개 나오거나 한 개 나오거나 두 개 나오는 것까지만 생각할 수가 있어. 흰 공이 세 개 나올 수는 없어. A에 흰 공이 없기 때문에. 그러면 걔네가 전체에서 빵 개 나온다고 하는 건 뭐야? 모조리 검은 공만 가져온다는 얘기야. 그럼 빵 개 나온다고 하는 거는 A에서 꺼낼 확률이 일이야. 그 다음에 B는 사분의 삼, C는 이분의 일이야. 오고 있지? 그럼 걔네를 곱하면 팔분의 삼이 확률이야. 됐어? 그 다음에 하나 뽑는다고 하는 건 B에서 뽑을 수도 있고 C에서 뽑을 수도 있어. B에서 뽑는다고 하는 건 A 안 뽑았고 그 다음에 B 뽑았고 C 안 뽑아야 돼. 오고 있지? 얘네 사분의 일, 이분의 일. 그 다음에 C에서 뽑는 거는 일은 무조건 얘네에서 일이야. 걔네 검은 공이니까. 됐지? 그 다음에 얘네는 뭐야? 얘네가 사분의 삼 곱하기 걔네에서 이분의 일이야.
사분의 삼. 이분의 일.
그럼 얘네를 더한 게 B야. 얘네에서 두 개 나오는 건 뭐야? A랑, 아, B랑 C랑 다 걔네에서 흰 공 뽑으란 얘기야. 사분의 일, 사분의 이. 됐지? 여기서 분산을 구해야 돼. 표를 그리고 평균을 구하고 그 다음에 분산까지 가야 돼. 산수가 조금 있어 여기는. 하지만 어렵진 않아. 정리해봐. 육십팔 번 하게.
뭐야 이거?
평균 구하는 거 다 외웠지? 곱해서 더하고 얘네에서 분산 구하는 거는 제곱해서 곱한 다음에 평균의 제곱을 빼야 돼.
개빡이다.
산수가 많아. 근데 여기서 산수 틀리면은 망해. 알겠지?
어.
큰일 났다.
육십팔 번 해봐.
너무 아는데.
됐니?
아니요. 됐어요.
아이씨, 안 나와. 계산이 너무 더러워요.
두 점 좌표의 합이야. 근데 여기가 산수가 많아. 뒤에 가면 산수가 소수점이야 또.
어.
걔네에서 좌표의 합이니까 걔네가 지금 보면은 걔가 x래. 그럼 될 수 있는 게 영 되고 얘네에서 일, 이, 삼, 사까지 다 돼. 됐지 얘네? 그럼 영이라고 하는 건 영 중에 두 개 뽑는 거야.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얘네에서 전체 아홉 개 구 씨 이분의 영 중에 두 개니까 삼 씨 이야. 됐지? 그 다음에 사는 사도 똑같아. 구 씨 이분의 이 중에 두 개니까 삼 씨 이. 그 다음에 일 되는 거는 뭐야? 영 하나 일 하나니까 걔네에서 구 씨 이분의 삼 씨 일, 삼 씨 일이야. 그 다음에 삼 나오는 것도 일하고 이니까 걔네에서 구 씨 이분의 삼 씨 일, 삼 씨 일이야. 이는 일, 일 뽑아도 되고 영, 이 뽑아도 돼. 얘네에서 다 계산한 다음에 빼도 되고 아니면 구 씨 이분의 일, 일 나오는 거는 삼 씨 이야. 또는 영이 나오는 거는 삼 씨 일, 삼 씨 일이야. 얘네. 표 그리면 그 다음에 평균하고 분산은 쉬워. 됐지? 오케이? 얘, 여기까지만 할 거야. 저거 하려고 그랬는데 저거 안 하고 여기까지 다 풀고 퇴장하자. 육십팔 번까지.
어?
시험 끝난 첫 주니까.
진짜요?
음.
오, 감사합니다.
오.
알겠지?
오.
처음부터 육십팔 번까지 다 풀고 퇴장. 오케이?
오.
예.
선생님 진짜 감사합니다.
선생님, 선생님 영상 올려주세요.
오.
앞에 거 좀.
앞에 거는 수능 특강 풀었어. 네가 안 와서. 다, 야 봐봐. 다음 시간부터 아홉 시 반까지 와서 디티를 풀어. 수특을 매일 디티로 볼 거고, 그리고 이거를 가져올 자신이 없다. 자, 나는 잘 못 챙겨올 것 같다. 그러면 이름을 크게 써서 여기다 놓고 다녀. 숙제 없으니까. 알겠지?
예.
네.